안녕하십니까. 지식나눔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James Kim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동영상을 촬영했는데 동영상의 날짜와 시간이 나타나 가지고 이것을 이제 영상 편집하거나 영상을 제작하는데 군더더기로 이렇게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날짜와 시간을 없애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카메라는 파나소닉사의 DMC GX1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이것은 이제 AVCHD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카메라에 이제 촬영 메뉴 들어가서 보면요. 촬영 모드에 보면은 AVCHD 이렇게 보이시죠? AVCHD. 그리고 또 하나 들어가 보면 이제 MP4, AVCHD MP4, 이렇게 두 가지의 촬영 모드가 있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이제 MP4로 주로 촬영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크로마키 촬영을 하면서 화질을 좀 선명하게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AVCHD 기능으로 해야 되겠다는 그런 결론을 얻어가지고 그거 찍었는데 갑자기 날짜가 시간하고 나타난 겁니다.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서 매뉴얼도 읽어보고 또 이 카메라의 온갖 세팅 기능들을 다 살펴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도 검색해보고 네이버 지식인 또 다음 등 각종 검색 사이트들을 다 찾아봐도 없습니다. 다행히 이제 유튜브에 보니까 어떤 분께서 날짜 시간 해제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올려놓은 동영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보면서도 충분히 해소가 안 돼서 제가 내친 김에 이번에 좀 연구를 해서 그 연구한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MTS 확장자라는 것이 이제 동영상 포맷인데요. 디지털 카메라나 캠코더로 이렇게 촬영을 하면 저장되는 포맷 명칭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AVCHD라는 걸로 이렇게 모드로 촬영을 하면 출력물로 나오는 것은 MTS라는 확장자가 붙습니다.
MP4라는 모드로 촬영하면 MP4라는 확장자가 붙고요. 자, 그래서 이 소니사나 파나소닉사 그리고 일부 캐논사 제품들이 MTS 확장자를 쓰는데요. AVCHD라고 말씀드린 것은 바로 이제 그 2006년도 중반에 소니사와 파나소닉사가 이제 그 선보인 고선명 녹화 포맷을 이제 일컫는 말인데, 이걸로 하면 이제 MTS 확장자가 붙는다는 거죠. MTS 파일은 일반 동영상 플레이어에서 간혹 재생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일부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에서도 MTS 파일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MP4 파일로 변환을 해서 인터넷상에 있는 홈페이지나 또는 뭐 블로그나 또는 유튜브 등에 이렇게 올리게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제 그 먼저 MP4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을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사이트에 Convertio COKI라는 그 URL로 들어가면 Convertio라고 하는 그러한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온라인상으로 100MB까지 무료로 변환을 해줍니다. 다양한 포맷으로. 그것이 이제 인터넷상에 보면 이렇게 보이죠. 파일 넣어갖고 여기다가 컴퓨터상에서 변환을 원하는 파일을 넣어갖고 인터넷으로 올리면 여기서 변환해갖고 출력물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보다는 다운팟 인코더를 사용하는 것이 더 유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2013년도에 이제 마지막 업데이트를 해서 2017년도에 서비스를 종료한 그러한 소프트웨어인데요. 구글 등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이제 환경 설정을 제대로 안 해주고 그냥 인코딩 시작 버튼을 누르면 화질이 저하된 그런 출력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화질을 좀 좋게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운팟 인코더를 실행한 모습입니다. 여기서 제가 촬영한 MTS 파일을 불러와서 인코딩 옵션에서 PC용으로 화면 크기는 1280 곱하기 720 픽셀로 화면 크기를 정하고요. 영상 화질은 고화질로 하겠습니다.
파일 형식은 MP4로 하고요. 세부 설정 버튼 눌러도 동일한 내용이기 때문에 인코딩 옵션에서 설정하면 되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인코딩 미리 보기를 해서 볼 수도 있지만, 인코딩 시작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화면을 보여주면서 인코딩을 합니다. 이거 지금 제가 먼저 해놨기 때문에 파일이 똑같이 있어갖고 덮어쓰기로 해서 지금 인코딩 한대요. 이런 식으로 뭐 그렇게 많은 시간 안 걸리고 MPS 파일을 지금 MP4 파일로 변환하는 모습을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십니다. 굉장히 많은 용량이지만 변환기를 통해서 쉽게 인코딩을 하면서 용량은 줄어들고 화질은 보장되고 뭐 이런 장점을 가지고 지금 인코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인코딩이 이제 마무리가 됐을 때 모습을 보면 MP4 파일로 나와 있죠. MTS 파일로 들어갔던 것이 MP4 파일로 출력이 됐습니다. 이는 MTS로 촬영한, 크로마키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면 바탕화면에서 자막에 자막 보이기가 있습니다. 보이기를 누르면 보이고 그걸 해제하면 이 자막이 없어집니다. 자막이라는 건 여기서 말하는 건 날짜와 시간입니다. 이것은 이제 최초부터 MP4 모드로 촬영한 겁니다. 이거 자막 보이기 보면 안 보입니다. 안 보이죠? MTS는 기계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소니사나 캐논이나 파나소닉사에서 만든 캠코더나 디지털 카메라에는 자막 형식으로 이미 그 화면을 촬영하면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플레이어를 통해서 보이게 할 수도 있고 또는 감추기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강의를 요약한다면 동영상 촬영할 때 날짜와 시간이 나오는 거는 겁먹지 마라. 그것은 플레이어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서 자막 보이기를 해제하면 없어진다. 이런 거 하고요. 또 하나는 MTS 파일은 어차피 용량이 크기 때문에 화질은 좋지만 이러한 카메라나 캠코더를 갖고 계신 분들은 컨버터인 다운팟 인코더를 통해서 MP4 파일로 바꿔준다면 용량은 줄어들고 화질은 보장되는, 그래서 그거를 유튜브나 기타 인터넷상에 올리면 좋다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처럼 전혀 예기치 않은 일이 이렇게 발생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느꼈습니다. 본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제가 후속으로 이어지는 다른 유용한 영상들도 여러분들이 계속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